자, 첫 번째, 이 셔틀 잡을 때도 이 셔틀 보면 마크 있잖아.
네.
이 마크를 정확하게 가운데 잡아야 돼. 여기 지금 여기 요넥스 마크가 있지.
네.
여기 마크 보면 여기 가운데 깃털 있지.
네.
보통 얘가 가운데야.
어.
보면은 지금 이쪽 깃털 수, 이쪽 깃털 수가 16개라 한쪽이 하나 많고 하나 적게가 돼. 그렇지. 이쪽 가운데 중심 잡게 되면. 근데 만약에 이렇게 있어봐.
어.
그러면 지금 오른쪽 깃털이 많고 왼쪽 깃털이 작지, 수가. 이 가운데 쭉쭉 잡았을 때. 그러면은 이렇게 잡게 되면 내가 공도 첫 번째 틀리게 돼.
아.
내가 정확하게 이렇게 잡게 꺾기가 힘들다고. 그리고 그러니까 약간 좀 오버할 수 있는데 이 깃털 수가 틀려서 이 회전 돌아가는 게 틀리겠지. 그러면 어느 한쪽은 깃털이 많으니까 회전 그저도 막 더 걸릴 수가 있다고, 자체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일자 보내려면 이 가운데 잡아야 돼, 가운데. 두 번째, 이거를 두 번째 손가락 너무 이렇게 안쪽 잡지 말고 최대한 끝에 잡아. 최대한 끝에 잡고 내가 여기서 손목 안쪽 꺾어줘야 돼. 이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을 자체가 이렇게 대지 말고 들어 완전. 왜냐면 이 상태 치다가 이 손가락에 걸릴 수가 있어. 그지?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다 이렇게 걸릴 거 생각하니까 이걸 옆으로 틀어버려.
어, 맞아요.
무시로 틀어버린다고. 왜냐면 이게 걸릴 거 생각하니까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이 이걸 틀어야 돼. 완전 열어주게끔. 이렇게 되어 있지? 그지? 자, 그리고 내가 지금 이 코르크를 안쪽 몸쪽으로 당겨서 한번 대. 알겠지? 넌 아까 이렇게 했어.
네.
이렇게 내 몸쪽 당겨. 그냥 여기 잡고 바로 치지 말고 한번 대. 대고, 그 다음에 이거를 조금만 빼. 이 상태에서 많이 빼지 말고 조금만 빼서 그냥 그대로 앞으로 밀어줘야지. 가운데 잡고 일자 만들고 그냥 그대로 내줘야지. 서브 넣을 때 요 네트를 보지 말고, 네트 보면은 서브를 못 넣는 사람이면은 자꾸 저걸 정확히 넘겨야 때문에 자꾸 긴장이 막 떤다고. 그리고 부담감이 되게 커. 그러니까 내가 서브 넣을 때는 딱 처음에 네트 볼 때는 내가 이 코르크를 딱 잡았을 때 이때가 끝이야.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를 보냐면 저 서비스 라인 있지. 저 서비스 라인 앞에를 봐.
음.
서비스 라인 막 이런 데가 아니라 이 상태에서 한 조금 앞에, 한 10cm, 15cm 앞에 그 정도만 잡아놓고 그대로 그대로 밀어줘. 왜냐면 내가 이 네트를 계속 보면은 부담감이 엄청 커. 그러니까 자꾸 잘 나야 될 생각을 해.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아, 내가 이 정도의 서브 나야겠다. 그러니까 여기 나면 좀 힘들 것 같고, 한 내가 서비스 라인에서 10cm 뒤에 있는 날 생각해. 그러면 내가 좀 더 자연스럽게 좀 더 길게 넣어도 되겠지. 그냥 길게 뻗어지겠지, 이렇게. 서브 넣을 때는 우리가 손목을 이게 팔하고 같이 밀어준 느낌 나야 돼. 이게 똑같아. 우리가 수비할 때 내가 커트 된다 생각하면 돼. 근데 커트 된다 이게 땅 치진 않잖아, 원래 손목을. 그지? 잡아놓고 그냥 그대로 밀어대야 된단 말이야. 밀어줘야 된단 말이야. 똑같이 이것도 내가 전혀 잡아놓고 이렇게 밀어줘야 돼. 절대로 그리고 안 해야 되는 게, 주의해야 될 게, 왼손은 딱 고정 끝이야. 이게 중요해. 이 왼손 내가 이게 하다가 뭐 들어버리면 같이 들려버린다고, 이 자체가. 왼손이 들려버리면 내 이 팔 자체 스윙도 같이 들려버려. 그러면은 처음에 이걸 내가 잡아놓는 의미가 없어지지. 아니면 처음부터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넣어버려. <laughs> 그럼 되잖아. 왜 굳이 처음부터 밑에 잡았다 왜 올려서 이렇게 뭐 이 처음에 중심을 잡았던 것이 올라가 버리게 되잖아. 그러니까 말이죠. 처음에는 저 네트를 보고 잡혔을 때 끝이야. 그리고 왼손 가만히 또 그냥 그대로 밀어줘야 돼, 이렇게. 왼손 고정. 알겠지?